Underwater, coming back. 차갑고 투명한 내 맘 아래 천천히 발을 디뎌 tonight. It's okay. 달래듯 조금씩 숨을 가눠줄게. 아무 걱정하지 않게. Stay, stay. 깊이 더 깊이 넌 내 안에 잠겨들어. 은밀해 in love. 섬뜩히 일렁인 눈빛 그 아래 있어. 찾아봐 어서. To love. 흘려가는 내 목소리 널 휩쓸어. 심해 속 밑바닥까지 끌어당겨. 원한 대로 가질 테니 내게 맡겨. 너를 덮친 love, I'm in underwater, underwater. 곧 보름달이 기울 테니 don't waiting tonight. 이 고요 속에 우린 마주 놓여. 땅을 딛던 그 느낌은 잊어버려. 난 이 중력을 지워가는 걸. 짙게 더 짙게 내 품 안에 빠져들어. 파란 이 이름 섬세한 움직임 모두 널 향해 있어. 널 깨우는 touch tight. 흘려가는 내 목소리 널 휩쓸어. 심해 속 밑바닥까지 끌어당겨. 원한 대로 가질 테니 내게 맡겨. 너를 덮친 love, I'm in underwater, underwater. 빠져들수록 잔잔한 내 맘속에 깊이 널 가둔 채 yeah. 차오른 감정들이 이미 다 꿈까지 마지막 숨을 삼켜 with me. 목소리 머릿속을 파고들어 파고들어. 무의식 밑바닥까지 젖어들어. 아득한 이 흐름 속에 너를 맡겨. 내게 잠겨난 I'm in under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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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water. 원한 대로 가질 테니 내게 맡겨. 너를 덮친 love, I'm in underwater, underwater. 가늠조차 안 될 테니 받아들여. 너와 함께할 여긴 underwater.
안녕하세요, 권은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잘 즐기고 계신가요? 즐기고 계시다면 소리 질러! 좋습니다. 아니, 무대가 이렇게 길게까지 있었네요. 우리 한번 소리 질러볼까요? 좋습니다. 우리 오른쪽에 계신 분들 소리 질러! 아, 약해요, 약해요. 중간으로 가볼게요. 우리 중간에 계신 분들 소리 질러! 좋습니다. 마지막 왼쪽으로 가볼게요. 우리 왼쪽에 계신 분들 소리 질러! 와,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방금 들려드린 곡은 Underwater라는 곡이었습니다. 다들 아세요? 네, 일단 Underwater 얘기하기 전에 광양 K-pop 페스티벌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짜 감사드립니다. 많이 추웠죠, 여러분? 오늘 따뜻한 시간 만들어 드릴게요! Underwater라는 곡 아세요, 다들? 그럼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제가 먼저 원한 대로 가질 테니 내게 맡겨 너를 덮칠 love 하면 우리 여러분들이 같이 Underwater, Underwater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크게 해주실 거죠? 가볼게요. 원한 대로 가질 테니 내게 맡겨 너를 덮칠 love 아멘! 박자가 살짝 어, 안 맞긴 했는데 <laughs> 괜찮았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다음 곡은 저희 데뷔곡 Door라는 곡 들려드릴 텐데 여러분 다 같이 소리 질러주셔야 돼요. 좋습니다. 다음 곡 도어 들려드릴게요.
More and more 난 겁없는 떨림 속에 문이 열리면 번져가는 짙은 보랏빛을 따라 작은 방 안에 점점 이끌려가. Baby 우리 처음부터 기다려왔던 것처럼 아무도 몰라 우리 사이. 몰라 우리 사이 더 감각에 휩싸이 너와 나는 점점 서로의 시간에 넘어오잖아. 두 눈을 감을 때 내게 보여진 공간에 Just stay right by my side. 스며드는 너의 향기에 더워지는 공기에 숨이 차오는 듯해. 너에게 갈게. 완벽해진 타이밍 지금 이 공간이 늘 상상했던 그 세상이 될 거야. Don't say nothing. 어쩌면 말하지 않아도 너는 맘이 알아채. Oh 이미 우리 처음부터 기다려왔던 것처럼 다시 한번 소리 질러볼까? 아무것도 몰라 우리 사이. 몰라 우리 사이 더 감각에 휩싸이 너와 나는 점점 서로의 시간에 넘어오잖아. 두 눈을 감을 때 내게 보여진 공간에 Just stay right by my side. 너와 나 사이 아슬한 선을 밟은 지금 Alright, alright 손끝이 닿은 순간 이미 난 너야. 몰라 우리 사이 더 감각에 휩싸이 너와 나는 점점 서로의 시간에 넘어오잖아. 두 눈을 감을 때 내게 보여진 공간에 Just stay right by my sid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더워졌어요? 저만 더워진 거 아니죠 지금? <clears throat> 이제 다음 곡 저희 수록곡 Beautiful Night라는 곡 들려드릴 건데 이 곡은 여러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곡이에요. 제가 먼저 소리를 지르면 같이 따라 질러주셔야 돼요. 어떻게 지를 거냐면 제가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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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하면 여러분들이 아직 미숙하지만 다시 해볼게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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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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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좋아요. 안녕. 좋습니다. 이렇게 질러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근데 여기 인원이 굉장히 많은데 소리가 조금 작아가지고 한 번 더 해볼까요? 더 하고 시작할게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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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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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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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좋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안전이니까요. 여러분 그렇게 가만히 앉아주시면 됩니다. 일어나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다음 노래 들려드릴게요. 노래 주세요.
어제와 같은 하루 지루한 내 weekend 따분한 표정 가득 거울 속 my face. Yeah, I, 아 이런 건 왠지 뭔가 나답지 않잖아. 불 꺼진 빌딩 사이 내려앉은 darkness 한편의 movie 같은 여름밤의 highway. Yeah, yeah. 어디든 round around 길을 잃어도 난 좋아. 반짝이는 이 순간이 특별한 이유는 only you and me. 답답한 맘의 소리 오늘은 잠시 조이 속도 높여 drive away. 눈을 마주쳐봐 꿈결 같은 이 밤 tonight tonight 어디로도 nothing better. 날 이끄는 대로 driving again 숨가쁘던 매일 지친 하루 끝에 낯선 공기까지 달콤해지는 feel tonight tonight 일단 한 번 더 할 거예요. 텅 빈 도로 위 마음 높이 소리 스친 바람 흐트러지는 머리 우린 unstoppable 한 번에 over the world 바로 지금 짜릿해 keep on going. 여기 낯선 이 순간 소리 지를 준비 되셨나요? 완벽하지. 좋습니다. 짙어진 파도 소리 너를 두드리듯이 들려오는 ocean bay. What a beautiful night. 눈을 마주쳐봐 너와 나만의 feeling 아주 짜릿해. 꿈결 같은 이 밤 tonight tonight 어디로도 nothing better. 날 이끄는 대로 driving again 숨가쁘던 매일 지친 하루 끝에 달콤해진 Keep it moving, keep it moving on my way.
Every single day and night or every week. Keep it moving, keep it moving on my way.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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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rry on along with me. 끝도 없는 하늘 위로 set me free. Just set me free. 쏟아지게 반짝이는 깊은 밤. What a beautiful night. 눈을 마주쳐봐. 너와 나만의 feeling. 자기야! 꿈결 같은 이 밤. Tonight, tonight, 어디라도 날
달콤해진
Tonight, tonight,
가볼게요!
Keep it moving, keep it moving on my way. Every single day and night or every week. Keep it moving, keep it moving on my way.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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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rry on along with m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곡 남았는데요. 또 저는 마지막 곡을 하고 퇴장하지만 제 멋있는 가수분들이 많기 때문에 끝까지 남아서 즐겨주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 또 여기까지 왔으니까 우리 예쁘게 이렇게 플래시를 터트려가지고 어때요? 좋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벌써 예뻐요. 너무 예쁘니까 사진 한번 찍을까요? 좋아요. 저희 사진 한 번 찍고 가겠습니다. 사진 한번 찍고 퇴근하겠습니다. 너무 예뻐요. 제가 하나 둘 셋 할게요, 여러분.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플래시 들려드리고 갈게요.
Can't run away. 이 순간에 갇혀 달콤한 뒤에 숨긴 어둠에 익숙해져가. No way. 길을 잃어버린 날 비추는 빛은 희미해져가. Running in my loop, I know I can't hide. 빠져들어 난 even it's a lie. 내가 다가가 두렵지 않아. 이미 알아 난 사실은 나 정적이 좋아. 어둠 속 날 찾아낸 네가 좋아. 웅크린 날 위로 내민 그 손을 잡은 순간 번져와 내게 I fall in love. 이 밤 어서와 내게 I cut my breath. 잡힐 듯 잡히지 않아 더 갖고 싶게. In my flash. It came to me in my flash. 사라지지 in my flash. 내가 없는 이 시간 해가 뜨지 않는 난 난 항상 네 안에 있어. 귓가에 속삭인 거짓 세상 so true. 순식간에 맘 내게 녹아. Running in my loop, I know I can't hide. 빠져들어 난 even it's alright. 내가 다가가 두렵지 않아. 이미 알아 난 사실은 나와 나 정적이 좋아. 어둠 속 날 찾아낸 네가 좋아. 손끝에 닿아온 느낌에 깜짝 놀란 순간 번져와 내게 I fall in love. 이 밤 어서와 내게 I cut my breath. 잡힐 듯 잡히지 않아 더 갖고 싶게. In my flash. It came to me in my flash. 사라지지 in my flash. 천천히 물들고 있어 넌 어둠에 더 취해 나의 세상을 다 흔들어놔. Oh, 번져와 내게 I fall in love. 이 밤 어서와 내게 I cut my breath. 잡힐 듯 잡히지 않아 더 빠져들게. My addiction, I can't let it go. It came to me in my addiction, I can't let it go. 사라지지 in the flash.
지금까지 권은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